자, 안녕하십니까. 많이 춥네요. 예, 좋아요. 자, 오늘은 뭘 하냐, 주안점을 이제 몸을 좀 푸시고, 저 베이스라인 가서 네트 점령하는 거 오늘 좀 할게요. 네트 점령한 거. 지금 포 몸을 살살 풀어봐요. 자, 포핸드 하나, 오케이. 자, 또 둘, 오케이, 좋아요. 자, 셋, 오케이. 자, 또 넷, 오케이. 자, 다섯, 따라가셔. 오케이. 또 여섯, 따라가셔. 오케이. 좋아요. 자, 일곱, 오케이. 자, 또 여덟, 오케이. 자, 또 아홉, 오케이. 자, 열, 오케이. 됐어요. 또 다리 좀 푸시고, 오케이. 자, 요번엔 공이 몸쪽으로 왔을 때, 포핸드 몸쪽으로 왔을 때, 자, 준비. 자, 빨리 도셔. 오케이. 자, 공간을 많이 더, 공간을. 그렇지. 자, 내 몸으로 왔다. 공간을 많이 두셔. 자, 일로 더 와봐요. 자, 거기서, 자, 몸쪽으로 왔다. 많이 도셔. 더 많이 돌아라니까. 자, 치려고 자, 공 뒤에 딱 머무르잖아. 아니야. 빨리 확보를 해. 확보. 내 몸이 확 도시란 말이야. 칠라 하지 말고 내 몸 공간을 만드는 게 주안점이에요. 자, 가요. 자, 몸으로 와서 빨리 더 돌아. 그렇지. 더 많이 돌아놔요. 많이 돌아놔. 그렇지. 자, 또 더 많이 돌아. 돌면서 딱 서. 그렇지. 자, 그걸 자꾸 훈련하셔. 자, 가요. 오케이, 좋아요. 자, 간다. 나이스. 자, 오른발이 앞쪽으로 많이 가셔. 이렇게. 그럼 돌면 공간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죠? 공은 선을 보고, 공 선 되잖아요. 선 날아오면서 선을 보고 내 발을 오른발 넣어서 몸을 옆으로 돌려. 자, 그 라인 서봐요. 이 라인. 자, 얘가 공이야. 자, 출발해봐요. 출발. 오른발 많이 돌려서 일단 스윙까지 해봐요. 자, 가서 스윙, 그 선을 따라, 이 선을 따라 그대로 보내봐요. 그 선을 따라, 그렇지. 예. 그게 공선 방향이에요. 자, 가요. 자, 출발. 어이, 잘하셔서 그렇지. 잘했어요. 자, 또 몸 돌려서 딱 그 거리를 잘 맞추셔. 자, 또 공간 만들어서, 오케이. 자, 공선을 보고 내 발을 증감을 하셔. 증감. 자, 잘한다. 오케이, 됐어요. 아우, 참 잘했어요. 오케이. 자, 요번에 백 할게, 백. 자, 백.
자, 백 드립니다. 백핸드. 자, 출발. 오케이. 자, 또 출발. 오케이. 자, 나오면서 얘를 이렇게 루프로 돌리셔. 나오면서. 루프로, 그죠? 자, 출발하면서 어깨도 돌리고, 내 몸을 돌리면 얘가 저절로 돌아가냐. 그래, 갖다 대, 그냥. 예. 내 몸과 함께 같이 돌리면 돼. 같이 가면 돼. 그래, 가서 툭 건드려. 그렇지. 오케이. 잘하셨어. 그렇게 가시면 돼. 오케이. 거리가 멀었어. 내 몸에서. 내 몸에서 거리가 멀었어. 네. 나이스. 오케이. 자, 또 나이스. 짧아요. 공이 안 튀었어요. 자, 또 가요. 에이, 나이스. 둘. 자, 셋. 10개 드릴게요. 셋. 오케이. 또 넷. 오케이. 잘 쳤어. 그렇지. 자, 또 다섯. 오케이. 자, 어두우니까 이쪽 더 와요. 예, 어두워서 이쪽은 라이트가 없으니까. 자, 가요. 오케이. 여덟. 오케이. 자, 아홉. 오케이. 좋아요. 자, 10. 오케이. 잘하셨어. 예. 그 다음에, 자, 백도 몸쪽으로 왔을 때, 자, 몸으로 와서 빨리 돌아, 더. 그렇지. 자, 공 치우고, 칠라 하지 말고, 내 몸을, 준비를 해서 기다린다가 핵심이에요. 자, 가요. 그렇지. 잘했어요. 자, 또 가요. 지금 잘 쳐서 그렇지. 내 몸이 공이 오면 그렇게 도우셔. 자꾸 공간을 만드셔. 에이. 자, 요 T존에 서 봐요. 자, 거기서, 자, 몸쪽으로 왔다. 자, 도우셔. 그렇지. 나이스. 좋아요. 잘했어요. 오케이. 됐어요. 오케이. 자, 이제 한 발 뒤로 가셔. 자, 거기서, 자, 포 하나 치고 백 하나 치세요. 자, 가요. 자, 출발. 오케이. 밀렸어요. 빨리 준비하셔. 오케이. 공이 거리가 있기 때문에 좀 세게 가기 때문에 내가 더 빨리 준비하셔. 하나. 오케이. 좋아요. 자, 둘. 오케이. 자, 셋. 오케이. 좋아요. 자, 넷. 오케이. 자, 다섯. 오케이. 자, 여섯. 오케이. 잘했어요. 자, 칠라 하지 말고 공 옆선에 측면에 라켓을 빨리 넣어. 라켓 딱. 자, 공이 튀자마자 라켓을 안에다 집어넣으란 말이야. 튀자마자. 낙하 지점 이제 알잖아, 대충. 그죠? 그러면 튀자마자 얘 라켓이 훅 나와야 돼, 빨리. 내가 준비를 빨리 하셔야 돼, 더 빨리. 자, 또 가요. 자, 포. 자, 출발. 땅. 그렇지. 어우, 잘했어. 자, 백. 따라가서 딱 바로 나와. 오케이, 잘했어. 어우, 잘합니다. 자, 또 가요. 오케이. 자, 정확히 보시고. 예, 좋아요. 잘한다. 아, 따라가고, 그렇지. 자, 또 따라가고, 따당. 오케이, 잘했어요. 아, 잘합니다. 자, 한 발 뒤로. 오늘 이리 잘합니까?
잔소리 좀 해야 되는데. <laughs> 자, 또 가요. 자, 출발. 오케이, nice. 자, 또 백. 따라가셔. 오케이. 자, 또 포. 오케이. 자, 공이 자꾸 이제 세져요. 자, 세져. 오케이, nice. 잘했어요. 또 한 번 더. 자, 준비. 자, 출발. 오케이, nice. 에이. 오케이, nice. 됐어. 이제 저 베이스라인 뒤로 가셔. 자, 거기로 가면 이제 긴 볼을 치는 거예요. 자, 출발. 자, 땅, nice. 또 자기 자리 오고. 딱, 오케이. 또 자기 자리 오고. 잘했어요. 자, 에이, 땅, 좋아요. 자기 자리 오고. 자, 오케이. 자기 자리 오고. 잘합니다. 자, 됐어요. 잘해요. 자, 땅, 오케이. 자, 공이 짧으면은 내 몸이 좀 앞으로 스텝을 바꾸셔. 자, 오케이. 아, 오케이. 좋아요. 자, 요번에는 공이 길어요. 길어서 옆으로 많이 가셔. 빠르게. 자, 포. 자, 가요. 옆으로 가서 땅. 자, 또 백. 옆으로 가서 딱. 그렇죠. 이제 공의 길이 속도를 보고 내가 조절하셔. 자, 출발. 어이, 잘하셨어. 자, 백도. 자, 출발. 그렇지. 밀렸어요. 그죠? 자, 또 준비. 자, 출발. 오케이. 자, 짧은 공하고 긴 공의 차이는, 속도 차이가 있다. 거리도 있고, 속도 차이도 있다. 오케이. 자, 또 백. Nice. 한 번 더. 자, 또. 포. 자, 출발. 오케이. 자, 백. 출발. 땅. 오, 잘 갖다 대죠. 오, 좋아요. 자, 한숨 쉬시고. 아. 자, 요번에는 공을 3개 드리는데, 포 하나, 백 하나, 포 하나 치면서 앞으로 전진하셔. 네트 점령하셔. 자, 갑니다. 자, 포 하나, 딱 치고, 자, 백, 따다다다닥, 딱 치고, 자, 포 하나, 따다다닥, 땅. 됐어요. 오케이. 자, 그런 식으로 이제 네트 점령하고 오는 거예요. 자, 또 준비. 자, 출발. 출발. 오케이, 또 출발. Nice. 좋아요. 또 갑니다. 하나. 아이고, 미안해요. 네, 다시. 제가 추원하고 손이 얼어가지고 <laughs> 미스했어요. 자, 출발. 땅, 좋아요. 자, 따다다다 와서, 탕, 좋아요. 자, 따다다 와서, 땅.
한 번 더. 자, 출발. 오케이, 출발. 오케이, 출발. 상. 오케이. 자, 스윙할 때, 자, 봐요. 너무 확 한단 말이야. 다쳐, 허리 다쳐. 그걸 부드럽게 팔로스를 하면, 부드럽게. 자, 또 가요. 자, 준비. 자, 출발. 땅, 좋아요. 자, 또 출발. 됐어요. 자, 또 천천히 스윙. 됐어. 그렇지. 예. 너무 확 안 돌려도 돼. 예. 확 돌리지 마시고. 자, 또 가요. 자, 출발. 다시 공이 안 튀었어요. 자, 출발. 땅, 됐어요. 오케이. 자, 됐어요. 천천히. 그게 확 한단 말이야. 딱 때리고 싶지만은 그걸 더 부드럽게 하면은 공이 보기가 좋고 본인 몸도 편안할 거예요. 자, 또 가요. 하나, 오케이, 나이스. 둘, 나이스. 자, 천천히. 그렇지. 오케이, 잘하셨어. 팍 해버리면 그 다음 공을 못 쳐. 자, 요번엔 반대로 할게요. 백, 포, 백이에요. 예, 이쪽은 좀 더 와요. 어두우니까. 됐어요. 자, 백. 자, 출발. 아이고, 미안해요. 자, 백. 오케이. 자, 포. 오케이. 자, 또 백. 딱 잡아놓고, 어우, 잘 쳐서 딱 잡아놓고. 자, 또 백. 오케이. 자, 포. 따다다다. 오케이. 자, 또 백. 따다다다. 딱 됐어요. 오케이. 자, 백. 에이, 땅. 따다다다. 딱. 어우, 좋아요. 자, 출발. 따다다다. 따당, 따당 쳐야 돼, 따당. <laughs> 실라지 말고 자꾸 갖다 대는 훈련을 하세요. 갖다 대는 거. 갖다 댄다. 자, 가요. 또 백. 오케이. 자, 포. 오케이. 자, 또 백. 따당. 그렇지. 오케이. 그 박자를 잘 맞추셨어. 자, 또 가요. 자, 출발. 오케이. 열. 오케이. 자, 셋. 따당. 그렇지. 오케이. 그러면서 내 몸을 자꾸 네트 쪽으로 두어야 돼. 앞쪽으로. 치면서. 그래야지 발리를 한단 말이지. 치면서 발리를 할 수 있어요. 자, 오늘은 네트 대시. 자, 이런 식으로, 자꾸 내 몸이 네트 쪽으로 와서 이 공간을 내가 이제 제압을 한다. 제압을. 잘하셨어.
자, 또 가요. 자, 출발. 탕. 따다다다, 땅. 어우, 잘 잡아서. 자, 따당. 오케이, 그렇지. 어우, 잘하셨어. 자, 라스트, 오늘 라스트. 자, 준비. 자, 출발. 오케이, 출발. 나이스, 좋아요. 따당. 오케이, 잘했어. 오케이, 그렇지. 아유, 고생했습니다. 예.